작은 별의 빛. 수많은 빌딩이 별처럼 솟아있는 도시. 선우는 그 별들의 숲에 떨어진 작은 씨앗 같았습니다. 수십 번의 실패 끝에 얻은 사원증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꿈의 티켓이었습니다. 선우는 그 티켓을 가슴에 꼭 품고 거대한 빌딩 안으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사무실은 쉴 새 없이 흐르는 거대한 강이었습니다. 모두가 날렵한 물고기처럼 제 길을 찾아 헤엄쳤지만 선우는 아직 물길이 낯선 작은 올챙이 같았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강물에 던진 조약돌처럼 작은 파문도 없이 가라앉기 일쑤였습니다. 늦은 밤, 강물 같던 사무실이 고요해졌습니다. 날렵한 물고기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가고 작은 올챙이만 홀로 남았습니다. 어두운 컴퓨터 화면에 비친 자신의 지친 얼굴을 보던 선우의 마음속에서 아직 꺼지지 않은 작은 불씨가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괜찮아. 다시 해보는 거야. 모두가 잠든 새벽, 선우는 조용히 책상에 앉아 데이터라는 밭에 씨앗을 심었습니다. 동료들이 마시는 커피가 식어갈 때 선우의 커피는 몇 잔째 비워졌습니다. 그의 책상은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노력의 흔적들로 작은 도서관이 되어갔습니다. 회사의 핵심 프로젝트라는 거대한 배가 거친 풍랑을 만났습니다. 모두가 힘을 합쳐 노를 저었지만 배는 점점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의 공기는 절망으로 무겁게 가라앉았고 팀장님은 깊은 한숨과 함께 말했습니다. 여기까지인 것 같군. 바로 그때 작은 올챙이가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혹시. 선우의 목소리는 작게 떨렸지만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했습니다. 그는 밤새 분석한 자료 속에서 찾아낸 아주 작은 숫자 하나를 가리켰습니다. 이 데이터를 다른 각도에서 보면 어떨까요? 처음엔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이미 다 해본 거야. 누군가 힘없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선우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밤을 새우며 발견한 희망의 불씨를 그의 눈은 진심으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 진심이 얼음장 같던 회의실의 공기를 조금씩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더 해보죠. 가장 냉소적이던 선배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에 모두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꺼졌던 회의실의 불이 하나둘 다시 켜졌습니다. 그날 밤 사무실은 경쟁의 공간이 아닌 함께 배를 구하려는 선원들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선우가 심었던 작은 씨앗은 모두의 땀과 노력을 양분 삼아 거대한 나무로 자라났습니다. 위기에 처했던 배는 기적처럼 다시 돛을 올렸고 아침에는 힘차게 나아가는 배와 선원들을 환하게 비추었습니다. 팀장님은 선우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자네가 우리 모두를 구했어. 더 이상 선우는 길 잃은 올챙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동료들과 함께 거대한 강을 헤엄치는 든든한 물고기가 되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별들을 보며 선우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이제 저 별들 중 하나구나. 작지만 나만의 빛을 내는 소중한 별. 그의 자리는 바로 여기였습니다.